숫노루TV.
Trallallero, trallallà, bombardiro crocodilo. Brr brr patapim, il mio cappello è pieno di slim.
요즘 이 알 수 없는 단어들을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모두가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것이 주는 어감과 리듬에 취해 직접 흥얼거리기도 하고, 또 어떤 이는 무언가에 집중을 하다가도 무의식 중에 그들의 이름을 떠올리며 누가 누구와 싸우면 누가 이길까란 망상에 빠지기도 하죠. 그런데 정작 우리들은 이 말이 무엇을 뜻하는지 또 어떤 의미를 가졌는지 전혀 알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저 치명적인 좀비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들처럼, 아니면 이 밈의 이름처럼 뇌가 녹은 사람들처럼 그들의 이름을 의미 없이 외치고 있을 뿐이죠. 이것은 정말 단순히 이탈리아와 인도네시아, 이란 등에서 시작된 말장난이며 에스엔에스에서 잠깐 유행하며 지나가는 밈에 불과한 것일까요? 그런데 일각에서는 이 단어들이 단순한 밈이 아니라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다 합니다. 그들의 주장에 따르면 이 단어들은 오래전부터 존재해온 고대의 신, 악마, 괴물 등의 불려선 안 될 잊혀진 것들의 이름이며, 이를 기억하고 외치는 인간들이 많아질수록 그것들은 잠에서 깨어나 세상에 다시금 재앙과 죽음을 흩뿌릴 것이라 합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수천 년 동안 쌓아 올려진 인간의 문명은 무너질 것이고 다시 모든 것이 태초로 돌아가 셀 수 없이 많은 이들이 목숨을 잃게 될 것이라 말하죠. 오늘은 인터넷에서 이들의 존재에 대해 안다는 사람들의 의견을 토대로 도대체 이 기이한 존재들이 무엇을 뜻하는지, 그리고 어떤 기원에서 시작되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 위 브르르브르르 빠따빔. 십오 세기부터 십팔 세기 초까지 남아메리카 아마존 열대우림의 심층부에는 강인한 전투력으로 다른 부족들을 지배하며 자신들만의 영역을 두고 살아가던 고대 부족 토칼라차란 부족이 있었다 한다. 그런데 그들의 고대 전승에는 절대로 거역할 수 없었던 불가사의한 정령에 관한 이야기가 있는데, 그들의 묘사에 따르면 그 정령은 숲과 거대한 개코 원숭이가 합쳐진 듯한 자연의 모습으로 다소 이해하기 힘들게 표현되어 있었다고 한다. 그것은 아주 늦은 밤에 어느 날 부족민들이 시체를 묻는 곳으로 사용하던 깊은 숲에서 나타났고, 잠들어 있는 부족민들을 아무렇지 않게 커다란 손으로 잡아올려 뜯어먹기 시작했는데, 정령의 먹이가 된 이들의 입과 몸에서는 감히 상상하기도 힘들 만큼 끔찍한 소리가 흘러나왔다고 한다. 정령의 잔혹한 식사는 토칼라차 부족의 절반이 사라지고 나서야 끝이 났고, 식사를 마친 정령은 어떠한 감정도 느껴지지 않는 표정으로 가만히 미소를 지으며 두려움에 떠는 나머지 부족민들을 바라보았다고 한다. 그 눈빛은 마치 먹고 남은 식량을 흐뭇하게 쳐다보는 사냥꾼의 싸늘한 눈빛이었으리라. 이후 정령은 육중한 몸을 움직여 다시 시체의 숲으로 돌아갔고, 그날 이후 부족민들은 그 정령을 아무런 저항도 못하고 무기력하게 당하던 자신들에 빗대어 브르르 브르르 빠따빔이라 이름을 지어 불렀다. 그 뜻은 떨리는 살을 씹어먹는 자, 말 그대로 불가항력적인 존재에 걸맞는 이름이었다. 이후 토칼라차 부족민들은 자신들의 가장 큰 무기이자 특기인 무력을 내세워 전쟁을 준비했다는 기록도 있지만, 그 이후부터의 기록은 남아있지 않은 것으로 보아 부족은 브르르브르르 빠따빔과의 전쟁에서 패한 뒤 부족 전체가 완전히 괴멸된 것으로 보인다. 이후 인간의 흔적이 완전히 사라져버린 토칼라차의 땅은 순식간에 푸른 정글이 되어버렸고 그들의 존재 또한 완전히 잊혀졌지만 인근 부족의 아이들의 입에서는 왜인지 계속해서 그 이름이 노래처럼 맴돌며 현재까지로도 전해지고 있다고 한다. 브르르 브르르 빠따빔, 브르르 브르르 빠따빔. 사 위 리릴리 라릴라. 천팔백칠십삼 년 프랑스와 이탈리아, 오스만 제국 사이의 교역로가 사하라 사막을 가로지르며 급속히 확장되던 시기, 북아프리카 알제리 남부 타말라세트 인근에서는 종종 믿기 어려운 기괴한 시체가 발견되곤 했다 한다. 시신들은 항상 사막 한복판, 거칠게 불어닥치는 바람조차 사그라지는 무풍지대에서 발견되었는데 그들의 신체는 하나같이 밟아 으깨진 과일처럼 흉하게 찌그러져 있었고 그 주변으론 사람 키만큼 큰 선인장들이 시신 주위에 피어 있었다고 한다. 이 현상에 대해 강한 의문이 든 이탈리아 여행자 에르네스토 바렌치아는 근처 작은 사막마을 이라그에서 휴식을 취하다가 낡은 우물을 관리하던 한 노인을 만났는데 그에게 이 현상을 물어보자 노인은 한숨을 쉬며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고 한다.
거대한 그것의 이름을 알려고 하지 말게. 그 이름을 말하면 부는 바람도 겁에 질려 걸음을 멈춘다네.
하지만 이 이야기는 낯선 여행자의 궁금증을 더 증폭시키고 말았고 여행자는 말을 아끼려는 노인에게 더 자세히 말해줄 것을 간곡히 요청했다. 이에 노인은 곤란하단 표정으로 주변을 살피며 이야기를 이어나갔는데 그가 이야기해준 것은 정말 믿기 힘든 내용이었다 한다.
그것은 언제부터인지 모를 만큼 아주 오래전부터 존재해온 고대의 악마라네. 모래 위를 걷는 자, 사막을 먹는 자, 안식을 전하는 악마 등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려왔지. 그는 사막에서 길을 잃은 자들의 시간을 멈추고 뒤를 천천히 쫓아와 질문을 하고 답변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거대한 발로 짓이겨 거기서 흘러나온 영혼을 먹는다네. 하지만 자신의 질문에 현명하게 대답을 하는 인간에겐 역으로 어떠한 질문에든 절대적인 답을 해준다지.
그리고 노인은 그것은 마치 거대한 코끼리와 선인장이 합쳐진 듯한 기이한 모습을 하고 있다라 묘사했고 마지막으로 여행자에게 리릴리 라릴라라는 이름을 말하지 말 것을 경고했다. 그것은 그 악마의 진짜 이름으로 고요한 사막의 밤 달빛 아래에서 그 이름을 부르면 반드시 악마가 찾아온다고 했다. 그런데 마지막 말을 들은 여행자의 눈빛은 순간 어린아이처럼 반짝였고 그날 밤 이후 그를 다시 본 사람은 없었다고 한다. 그리고 며칠 뒤에 또 다른 국적의 여행자가 마을로 찾아왔는데 낡은 우물을 관리하는 노인에게 짓이겨진 시신들에 대해 물어왔다고 한다. 리릴리 라릴라, 리릴리 라릴라. 그는 이미 질문을 했을지도 모른다.
삼 위 봄바르딜로 코르코딜로. 천구백오십칠 년 소련의 카자흐스탄 사막지대, 한때 존재했으나 지금은 지도에서조차 지워진 곳 판자크. 그곳에는 오래전 폐쇄된 군사실험실이 있었고 파괴된 내부엔 특급 기밀 문서의 일부가 남아있었다고 한다. 문서의 이름은 제트티피 십삼 실험. 군사학자들은 즉시 문서를 해석했지만 보고서에는 생체 적응형 폭격기체라 기록된 정체불명의 실험에 대한 설명만 일부 나와 있을 뿐 명확한 설명이 없어 당시엔 그저 정신나간 소련 과학자들의 말도 안 되는 망상이라 취급했다고 한다. 그런데 천구백구십일 년 팔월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고 소련이 붕괴되기 직전 미국의 사이버 첩보기관인 씨아이씨 삼삼공일은 소련 정보부의 극비 서버를 해킹하여 일련의 기밀 문서를 입수하게 된다. 그런데 이것은 수십 년 전 발견된 제트티피 십삼 실험의 전체를 담고 있는 것으로 그 내용은 한 국가가 결코 감당할 수 없었던 어떠한 창조물에 관한 기록이었다. 상식을 벗어난 설계, 인간의 사고를 초월한 생체구조, 그리고 폭격기란 이름만으론 설명할 수 없는 기묘하고도 파멸적인 불쾌한 생명체의 형태. 문서에 따르면 천구백오십 년대 중반 소련은 생물의 신경체계와 항공전자 기술을 융합하는 비올로지체스카야 아비오니카 프로젝트를 극비리에 진행했다고 한다. 이것은 말 그대로 살아있는 생명체와 항공전자장치를 융합하여 이전에 없었던 자아를 가진 생체병기를 만드는 실험으로 초기엔 개나 침팬지를 이용해 실험이 이루어졌고 꽤나 성공적인 성과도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 하지만 천구백오십육 년 초 연구소는 기존의 육지동물이 아닌 악어를 사용해 실험하기 시작했는데, 이유는 악어가 가진 신체적 특성이 항공기의 기체와 가장 유사하고 냉혈동물이기에 성층권과 같은 극한의 환경에서도 신체 기능을 유지할 수 있었기 때문이었다. 최종 프로젝트 코드명은 바로 봄바르디로 코르코딜로. 이후 진행된 실험의 내용은 보다 더 충격적이었다. 자세한 것은 기밀상 공개할 수 없지만 총 육 회의 대규모 실험이 진행되었고 네 번의 이탈 사고, 두 번의 비공식적인 실전 투입이 있었다고 한다. 그리고 보고서 말미에는 제어 불가능, 그러나 효과는 강력하고 확실했다 라는 믿기 힘든 평가까지 남아있었는데 어째서인지 그 이후의 기록은 의도적으로 삭제된 것인지 아니면 작성 자체가 불가능했었는지 남아있지 않았다고 한다. 그리고 삼 년 뒤인 천구백구십사 년 팔월 사일 레바논 국경 부근 이스라엘의 비무장지대에 정체불명의 폭격이 쏟아진다. 이 의문의 폭격으로 민간인 이십 명 이상이 사망했고 그 지역 일대는 쑥대밭이 되었다. 당시 이스라엘 국방부는 자국 공군의 오폭이었다며 사건을 빠르게 진화시켰지만 이날 해당 지역 상공을 통과한 군용기는 없었고 레이더에도 포착된 것이 전혀 없었다고 한다. 이날 폭격에서 유일하게 살아남아 병원에 긴급 이송된 한 아이는 몽롱한 눈으로 의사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하늘에서 꿈틀거리는 비행기가 있었어요. 그리고 점점 가까이 다가와 끔찍한 소리를 내더니 곧 폭탄이 떨어졌어요. 봄바르디로 코르코딜로, 봄바르디로 코르코딜로. 그 금지된 실험은 정말 성공하고 만 것일까?
이 위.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인류 최초로 그 아이를 의심한 사람은 천팔백구십이 년 이탈리아 사보나 해안 마을에서 고아원을 운영하던 안젤리카 수녀였다. 수녀는 당시 겨울 폭풍 직후 어부에 의해 구조된 한 남자아이를 고아원으로 데려온 날을 이렇게 기록했다. 특이한 아이가 도착했다. 옷은 전혀 입고 있지 않았지만 신발은 신고 있었다. 몸이 아주 차 약간의 저체온증이 의심되긴 했지만 그 외 몸에 별다른 상처는 없었다. 부모가 누구인지 어디서 왔는지를 물었지만 아이는 아무런 대답이 없었다. 그런데 이름을 묻자 아이는 또렷한 목소리로 트랄레오라고 대답했다. 아이는 과묵했고 예의 바른 성격이었다. 하지만 수녀는 투명한 바다를 담고 있는 것 같은 아이의 푸른 눈망울에서 왜인지 아이에게선 절대 느낄 수 없는 불길하고 불쾌한 느낌을 받았다고 한다. 마치 사람이 아닌 것이 사람인 척 그 껍데기를 뒤집어 쓰고 있는 것 같은. 트랄레오? 그날 밤 수녀는 잠을 이루지 못한 채 결국 다시 일어나 고아원의 오래된 기록 보관실로 향했다. 그리고 손에 닿은 이십 년 전에 일어난 한 사건의 기록서. 천팔백칠십일 년 코르닐리아 마을, 상처와 고아원 거주자 대부분이 실종. 사건 현장엔 피만 남아있었고 시신은 단 한 구도 발견되지 않음. 단 한 명의 생존자만 빼고. 생존자는 겨울 매서운 칼바람이 부는 날 동쪽 바다 절벽 쪽에서 구조됨. 하얀 피부 갈색 머리카락에 건강해 보이는 남자아이. 짙은 푸른색의 눈. 이름 트랄레오. 수녀는 순간 손에 힘이 빠져 기록서를 놓치고 말았다. 상처와 고아원은 수녀가 수련 수녀 시절 몸담고 있었던 곳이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날은 수녀가 교육 때문에 원장 수녀와 함께 잠시 자리를 비운 상태였고 그 덕에 그 사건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다. 그런데 그 순간 수녀는 악마란 이름에서 뿜어져 나오는 어둠보다 더 불경하고 끔찍한 기운을 바로 뒤에서 느꼈다고 한다.
Tralalero tralala.
첫 번째는 탁한 아이의 음성이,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두 번째는 분명 인간이 아닌 존재의 음성이었다. 그리고 신체가 뒤틀리며 부서지는 소리가 들려왔는데 수녀는 직감했다. 우연히 피했던 과거의 죽음이 이제야 자신을 찾아온 것이라고. 이날 있었던 끔찍한 사건은 바다 건너 여러 나라로까지 괴담처럼 퍼져나갔다고 한다. 사람의 모습으로 위태한 상어가 해안가의 마을 근처를 돌아다니며 사람들을 잔혹하게 잡아먹는다고. 놀라운 것은 대한민국 부산에서도 사람도 상어도 아닌 기이한 존재를 봤다란 소문이 돈 적이 있다고 한다. 그리고 그곳엔 그 상어를 형상화한 조각상도 버스 정류장에 존재한다고 한다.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그것이 신발을 신고 다니는 이유는 자신의 끔찍한 범행을 숨기기 위해서였을까?
일 위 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천구백칠십팔 년 유월 네덜란드에서 온 대학생 세 명이 여름방학을 맞아 인도네시아 반튼주 내륙 깊은 곳으로까지 배낭여행을 떠났다. 혈기왕성하고 장난기 많은 그들은 라마단 기간이 한창이던 현지의 풍습을 목격하고는 진지하게 종교의식을 치르던 마을 사람들을 가리키며 몰래 비웃고 또 그 모습을 우스꽝스럽게 따라하며 장난치는 자신들을 카메라에 담기까지 했다. 현지인들은 그들의 말을 전혀 알아들을 수 없었지만 그들의 표정과 행동, 뉘앙스에서 자신과 자신들이 모시는 신을 비하하고 있다는 사실만큼은 본능적으로 알 수 있었다고 한다. 그들 중에서도 노인들의 표정은 천천히 그리고 조용히 굳어갔다. 그러던 와중 대학생 한 명이 그들에게 다가와 어설픈 말투와 몸짓으로 사진 찍기 좋은 곳이 어디냐고 물었고, 이에 이가 완전히 다 빠져 입술이 말려 들어간 노인이 그들이 하는 행동을 똑같이 따라하며 사진 찍기 좋은 마을이 있다며 숲으로 이어지는 좁은 산길을 가리켰다. 그곳은 지도에 표기조차 되지 않는 곳, 마을 사람들조차 말하는 것을 꺼려하는 곳, 후탄 퍼르토바탄이었다. 그날 저녁 학생들은 캠코더와 짐을 챙겨 마을에서 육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그 숲으로 향했다. 푸르죽죽한 안개, 끝없이 솟아있는 나무 기둥, 그리고 이상하리만치 고요한 숲. 그곳은 시간이 멈춘 듯 했다. 아니, 시간이란 것이 죽어버린 것 같았다. 하지만 여전히 우둔한 그들은 카메라를 켜고 불평을 쏟아내기 시작했다. 그 늙은이가 우릴 속인 것 같다며 분명 마을에 도착하고도 남을 시간인데 왜 빌어먹을 숲만 이어지냐며. 지칠 대로 지친 그들은 더 걷는 것을 포기하고 야영을 할 준비를 했다. 그런데 아까부터 자꾸 누군가가 자신들을 쳐다보는 듯했다. 장난치며 떠들고 웃던 세 명의 목소리 사이에 뭔가가 섞여있는 듯한 기분이 들기도 했다. 그리고 그 순간 카메라는 힘없이 땅바닥으로 떨어졌고 둔탁하게 무언가가 쓰러졌다. 그리고 남은 것들도. 아직 꿈틀거리는 것들에게 무언가가 다가왔고 둔탁한 소리가 정확히 아홉 번 더 난 뒤 인간의 음성과는 분명 다른 기묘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퉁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그리고 그것은 정확히 두 번 더 반복되고 나서야 숲에는 다시 고요가 찾아왔다. 다음날 대학생들이 머물렀던 마을의 사람들이 후탄 포르토바탄, 일명 참회의 숲으로 찾아왔고 익숙한 듯 형체도 알아볼 수 없게 된 것들을 주워 치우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들이 남긴 캠코더 및 유류품 또한 누군가가 수거해 행방을 모르게 됐다. 후탄 포르토바탄, 참회의 숲은 용서를 빌러가는 곳이 아니다. 그곳은 만회할 수 없는 실수에 대한 처벌을 받으러 가는 곳으로 숲에는 신의 대행자라 불리우는 집행자가 잠들어 있다고 믿어진다. 그에게 정확한 이름은 없다. 하지만 깊은 밤 숲속에서 들리는 둔탁한 소리, 그리고 그것을 새기라도 하듯 들리는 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우르는 위대한 신이 그들의 곁에 있음을 상기시킨다고 한다.
그 이후부터의 기록은 남아있지 않은 것으로 보아 부족은 브르르 브르르 빠다 <laughs> 뭔 개소리야.